히트. 와, 야, 와, 씨알 된다. 뭔데 이거? 우와. 출퇴근길로 분주한 아침입니다. 사천 늦는 거 아니겠지? 오늘 뭔 날인가? 뭐고? 차 못하나 이거? 간단하게 짐만 실어가지고 차 없이 걸어 들어갈라 했는데 가는 중에 배가 출발해 버렸습니다. 뜨아! 1g 눈에 띄는 색깔로 볼선생웜으로. 반갑습니다. 다잡을 꼰입니다. 와, 보셨죠? 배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시간은 제때 맞춰왔는데 저보다 이제 앞에 온 차들로 인해 가지고 들어갈 차를 실 공간이 없는 상황에 2시간 기다려야 됩니다. 전화위복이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일단은 배를 기다리는 동안 이 주변에 낮 볼락 탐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물때라든지 시기적인 상황들이 중요하게 맞아 떨어져야만 좀 반응을 얻을 수 있는 곳이어서 확신 없는데 한번 가보시죠. Let's go! 앞에 지금 망상어 치어들이 많이 보이거든요. 나와주면은 정말 좋을 텐데 크게 기대는 없습니다. 물이 이제 들어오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중들물이 지났는데요. 와, 제법 조류 소통이 있네요. 야, 복어한테 꼬리를 순식간에 따여버렸습니다. 복어의 공격. 2g대로 무게를 올려보겠습니다. 자, 조금 더 빠른 침강 속도로 빠른 탐색을 해보겠습니다. 복어네. 와, 복어 장난 아니네. 지금 엄청난 천적에 고통받고 있습니다. 바로 웜도둑 복어인데요. 뭐 넣는 족족 꼬리를 톡톡 잘라 먹고 있어요. 정말 나쁜 놈입니다. 지금 상층에 뭔가가 활동을 하고 있는데 상층 공략을 좀 해보겠습니다. 뭔지.
히트! 뭐야? 정체를 밝혀라. 오, 볼락이다. 생각도 못했는데 볼락이 나옵니다. 너무 예쁜 볼락입니다. 그것도 귀한 낫볼이에요. 아쉬운 부분은 이제 사이즈가 기준치 미달입니다. 나와준 게 너무 고맙네요. 있긴 있었네. 자, 보내주겠습니다. 가자. 볼락이 나온 쪽을 조금 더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사이즈는 그렇게 안 커도 대상 어종이 나온다는 거는 의미가 있죠. 아, 입질 왔는데 빠졌어요. 와, 복어, 씨. 진짜 미쳐버리겠네. 지금 한 번 던질 때 웜 한 개를 잃고 있습니다. 마리 히트! 볼락 같아요. 옳지. 어이구, 예쁘다. 이 정도면은 킵 사이즈 되겠는데. 자, 예쁘장한 볼락이 나와줍니다. 너무 예뻐요. 간당간당하게 딱 킵 사이즈 될 것 같아요. 와, 정말 고맙습니다. 복어들 사이에서 고통받으면서 어렵게 잡았습니다. 저 멀리 지금 배가 다시 들어오고 있습니다. 배 들어오면 이제 낚시는 어려울 것 같아요. 저에게 남은 시간은 2, 3분밖에 안 됩니다, 이제. 배가 들어와서 잠깐 한 템포 쉬었다가 다시 한번 채비를 던져 보겠습니다. 물어라! 복어보다 볼락한테 먼저 웜이 노출이 돼야 잡는데 이거 큰일이네. 오, 오랜만이다, 오랜만. 아, 티 나온 거 보세요. 크다. 3g의 모래웜. 조금 멀리 때려서 바닥층 공략을 좀 해볼까 합니다.
와, 굉장히 강한 입질 들어왔는데 빠졌어요. 뭔가가 있다는 거는 확인이 됐고. 아, 또 있다. 히트! 니는 한 번으로 좋게 가. 히트! 야, 힘 좀 쓴다. 아, 빠졌다. 와, 씨알 좋았는데. 히트! 오케이. 아, 또 빠졌다. 와, 터졌다. 와, 터졌어, 터졌어. 0.6호 쇼크가 못 버티고 터져버려서 1호 쇼크로 해가지고 다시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씨알이 제법 좋은 놈이 뭔가 있는데. 자, 쇼크를 좀 올렸고요. 3g jig head 모래웜으로 똑같은 세팅입니다. 만약에 다시 한번 비슷한 그런 입질이 와가지고 파이팅을 하면은 이제 자신있게 끌어낼 수 있습니다. 왔다. 히트! 힘 좀 쓴다. 와, 사이즈 좋은 쏨뱅이네. 자, 쏨뱅이가 여러분들을 또 반겨줍니다. 가자. 쏨뱅이가 물 거라고는 또 생각을 못했어요. 바닥에서 통통 튕기면서 오고 있어요. 왔다. 히트! 와, 힘 좀 쓴다. 아, 나 힘 좀 썼다. 뭐, 쏨뱅이, 쏨뱅이. 씨알이 좋아요. 쏨선생! 푹! 하고 있습니다. 보니까 아까 터진 애도 재었던 것 같습니다. 밑에 이제 쓸릴 만한 요소들이 좀 있다 보니까 쇼크가 좀 얇아서 못 견디고 터졌던 것 같아요. 히트! 와, 야, 와, 씨알 된다. 뭔데 이거? 우와. 못 쳐박게 해야 돼요, 이거. 이 석축에 쳐박으면 터지고, 와, 힘 좋다. 오늘 장면 제일 힘 좋습니다. 뭘까, 이거? 와, 쳐박는 힘 좋다. 오케이. 우와, 얘 쏨뱅이가 이리 힘이 좋나? 쏨뱅이 씨알 좋으니까 막 힘이 엄청 좋.
왔다야. 얘는 진짜 좀 다른 놈인 줄 알았어요. 씨알이 상당히 좋은데 얘들이 숨을 공간들이 많아서 그런가 상당히 힘을 많이 쓰면서 올라오니까 손맛이 엄청나네요. 방금은 진짜 놀랐어요. 힘이 너무 좋아가지고 쏨뱅이 아닌 줄 알았어요. 약간 과장해서 말을 하자면 방금 올라올 때 이렇게 수면으로 살짝 그 실루엣이 보이잖아요. 북발인 줄 알았습니다. 북발이. <laughs> 진짜 놀랐어요. 쏨뱅이를 그렇게 많이 잡아봤는데 제법 힘이 좋은 편에 속했습니다. 좀 더 멀리, 좀 더 빠르게 바닥을 찍어가지고 큰 놈을 노려보겠습니다. 히트! 오케이, 힘 좀 쓴다. 이야, 왔어. 간만이다. 왔다. 우와, 힘 좋아요, 진짜. 묵직한 게. 우와, 버티는 거 봐. 와, 박히면 안 돼. 우와, 따 좋다. 옳지. 자, 쏨선생, 타. 손맛이 끝내줍니다. 순간 바닥인가 했는데 살짝 딸려오길래 이 고기가 물고 있는 거구나 하면서 탁 채는 순간 실려오는 그 진득한 무게감 아주 기가 막혔습니다. 상당히 흥미진진합니다. 지금 볼락에서 대상어종이 쏨뱅이로 바뀌었어요. 씨알이 좋고 힘이 좋으니까 손맛 재미가 있습니다. 왔다. 히트! 와, 바뀌었다. 이 제압을 조금만 못해도 1이 됩니다. 나왔어요. 나왔어. 달래기 성공. 우와, 우와. 힘쓰는 거 봐라요.
와, 씨알 진짜 좋다. 씨알 진짜 좋아. 와, 사이즈 보세요. 사이즈 봐, 쏨뱅이. 우와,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 쏨뱅이 사이즈 보십시오. 타! 아주 지금 스릴 넘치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딱 한 마리만 더 해볼게요, 이제. 왔다. 히트! 와, 좋아. 얘는 막 엄청 크진 않아요. 방금 잡았던 거랑 비교하면 애기네, 애기. 자, 한 마리만 더 해보겠습니다. 마지막은 sad ending이네. 아이고. 아이고. 자, 의도치 않게 오늘 목적했던 거와 다른 곳에서 낚시를 좀 해봤는데 의외의 상당한 재미를 볼 수가 있었어요. 이야, 아직도 심장이 뜁니다. 쏨뱅이를 잡고 설렜던 적이 사실 크게 없는데 오늘은 굉장히 짜릿했어요. 바닥이 이제 석축으로 끊임없이 이어지는 곳이다 보니까 얘들이 보통의 습성이라면 초반에 잠깐 꾹꾹꾹 힘을 쓰고 하다가 질질 딸려오는 게 대부분의 이제 유형인데, 이쪽 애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우럭 마냥 꾹꾹꾹꾹꾹 하면서 막 버티기도 하고 아주 끝내줬습니다. 여기서 자, 마무리하고 섬으로 들어가서 다음 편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혹시나 꽝을 친다면 영상이 올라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한 마리 히트! 오, 엄청 크진 않은데요. 한 14cm 정도 될 것 같아요. 제 느낌에. 제 눈이 거의 작거든요. 오늘 일단 잡은 고기들은 전부 방생을 해줄 생각인데요. 일단 그 영상을 위해서 좀 모아놨다가 자, 추후에 방생하는 장면을 뒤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왔다. 야, 이 사이즈가 지금 시기에 이거 왜 이렇노? 반갑다. 샀댔다. 아씨. 옷 다 튀었다. 새끼가 안 되겠구만. <laughs> 큼직한 녀석들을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